공부를 한 목사이기 때문에 잘 친하게 지냅니다. 어, 자기네 교회에서 주일날 성찬을 했다고 그래요. 전에는 우리가 감리교 교리장정에서 세례자 이해 이상만 이제 성찬을 받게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세례자라는 말을 장정에 빼서 누구나 다 성찬을 주게 되는데 교회들마다 교회 사정에 따라 이제 그렇게 돼 있습니다. 어, 성찬 포도주를 교회에서 이렇게 담그는 교회도 있고요. 또 뭐 사다 쓰는 교회도 있고요. 지금은 교단에서 이제 보급을 하기도 합니다. 성찬을 하는데 이제 우리도 똑같이 앞에 나와서 이렇게 받아서 성찬을 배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목사님이 이제 앞에서 한쪽 옆에 장로님은 이제 떡을, 빵을 이제 줬고, 목사님은 이제 그 포도주를 이렇게 성찬에 배분했나 봅니다. 어, 자기네 교회 새롭게 이제 출석한 그러한 새신자분이 계신데, 그 새신자분이 어, 성찬이 뭔지도 모르고 나온 거예요. 남자분이 나왔는데 이제 떡을, 빵을 먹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이제 성찬 포도주를 한 잔 이렇게 딱 먹고 어, 이렇게 어, 몸을 틀더니 아주 애틋한 표정으로 한 잔만 더 달라고. 그게 이게, 이게 <laughs> 그게 뭐 두 잔 먹을 일은 아니잖아요. 근데 이게 목사님이 너무 이게 웃긴 거예요. 그래서 이게 성찬을 하다 말고 웃어가지고 성찬이 엉망진창이 됐는데, 어, 이게 한 잔 더 달라는 게, 어, 참, 어, 살다가 별일을 다 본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걸 들었습니다. 어, 믿음이 모를 땐 새신자들 보면 다 재밌어요. 하는 거 보면 뭔 걸 해도 다 재밌고요. 그리고, 어, 참 재밌게 합니다. 그리고, 어, 신앙을 알아가다 보면 행복하고요. 그리고 알고 나면 감사한 게 신앙이 아닌가 그 생각을 늘 하고 살아갑니다. 주님의 제자들도 그러한 모습이셨습니다. 처음에는 신기했지요. 주님 만나고 신기하고, 그리고 알아가면서 행복했고, 그리고 부활 후에는 제 아들이 감사했습니다. 이게 신앙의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행복하고 감사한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갈릴리 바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게네사렛 호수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주님이 목회하셨던 그러한 자리가 게네사렛 호수였는데 어느 날 이곳에 지나가시다가 배 두 척이 호숫가에 되어 있는 것을 보셨습니다. 어부들 배에서 그물을 씻고 내렸는데 조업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배 한가운데 하나인 시몬의 배에서 올라가서 그에게 배를 뭍에서 조금 떼라고 하셔서 그곳에 앉으셔서 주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굉장히 힘이 있고 그리고 늘 소문이 따라다녔거든요. 그 전에 가버나움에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신 일 때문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놀랐습니다.
아마 정말 그 신기하고 권위 있고 능력 있는 말씀에 가슴이 뛰고, 그리고 귀신들이 나가니까 이게 너무너무 신기하고 너무너무 좋고, 그리고 사람들이 수군거렸습니다. 예수님이 유명해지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이 꾸역꾸역 몰려들었고요. 예수님이 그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기 힘드니까 이제 배에서 배를 타고 조금 이렇게 떠나서 이제 앉아 있어서 이렇게 여러분 그것을 머리로 한번 상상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을 전하셨던 것 같습니다. 말씀을 마친 후에 갑자기 시몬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깊은 데로 나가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잡으라 하셨습니다. 평생 업으로 잔뼈가 굵은 사람입니다. 아무 때나 이게 그 그물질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고기가 잡힐 때가 있고요. 밤새도록 잡았다는 것은 뭔고 하니 밤의 때가 고기를 잡을 때인데 지금은 고기를 잡을 때가 아닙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나가서 이제 그물을 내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선생님, 우리가 밤새도록 수고했는데 밤새도록 애를 썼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시몬이 아무리 생각해도 이 이야기하는 분이 비범한 사람이고 뭔가 우리에게 특별한 사람일 것 같아서 나가서 그물을 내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너무 고기가 많이 걸려들어서 제일 놀란 게 베드로겠지요. 왜냐하면 이게 안 잡혀야 되는데 어마어마한 고기가 잡혀서 그물이 찢어질 정도가 되고, 동료들의 도움을 요청해서 그들이 와서 고기를 배에 가득히 싣고 배에 가라앉을 정도로 많은 고기가 걸렸습니다. 두 배가 물 가운데 난파할 정도로 많은 고기가 들어왔습니다. 바다에서 벌어진 이 풍요의 기적 앞에 시몬은 그만 예수의 무릎 앞에 엎드렸습니다. 가장 바다를 잘 아는 시몬에게 결코 요행이라는 것이 정말 보기 어려운 기적 앞에서 너무 놀랍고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예수에게 뭐라고 얘기하는 거야? 주님, 나에게 떠나가시옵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저 같으면 이거 로또 맞은 거지요? 수지 맞은 거지요? 이러한 기쁨에 주님, 제발 주님 떠나지 말고 여기 계시고, 그리고 내가 주님 평생 따라다닐 테니까 주님 나 좀 이렇게 해주십시오라고 자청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시몬은 달랐습니다. 이 기적을 베푼 이에게 자기를 떠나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자신의 죄인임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주님, 나에게 떠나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기적 이야기가 아닙니다. 시몬은 알아챘습니다. 예수님이 그를 제자로 부르시기 전에 먼저 알아챘습니다. 그가 영적으로 굉장히 영민한 사람이었습니다. 선생님, 우리가 밤새도록 애를 썼으나 아무것도 잡지 못했습니다라고 했을 때 시몬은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부릅니다. 선생님, 우리가 잡지 못했습니다.
난파할 정도로 수많은 물고기를 잡은 다음에 시몬은 선생님이 아니라 주님이라고 부르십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죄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선생님이 주인으로, 주님으로 바뀐 것입니다. 그러자 자신이 주님 앞에 죄인임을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빛 되신 주님 앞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어둠이라는 사실입니다. 영원하신 주님 앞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유한이라는 사실입니다. 진리 앞에서 우리가 깨우칠 수 있는 것은 뭔고 하니 우리가 거짓이라는 점입니다. 선생님이 아니라 주님이신 예수님 앞에 섰을 때 시몬은 자신을 죄인이라고 그 고백하며 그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요즘 저는 후회라는 단어를 가지고 몇 주째 묵상을 합니다. 어, 그 순간에 그러한 선택을 했으면 어때었을 것인가 라는 그러한 후회라는 이제 그, 어, 단어를 가지고, 어, 묵상을 하고, 그리고, 어, 그 후회를 넘어선 삶이 무언가라는 것을 요즘 많이 묵상합니다. 제가 언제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어, 어느 부부가 자녀들을 데리고, 어, 교회를 찾아왔습니다. 찾아와서, 어, 우리 어머니가 이 동네에 사는데 자신들이 그 어머니를 구원하기 위해서 한 1시간쯤 떨어져 있는 그러한 차로 한 시간쯤 떨어진 먼 곳이 않습니까? 그리고, 어, 우리 어머니를 구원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일날 매주일 교회에 참석을 하겠는데, 어, 일 년 동안 저희가 교회에 참석하겠습니다라는 뭐 그런 게요. 그래서 제가 무슨 교회가 계약직도 아니고 무슨 시간을 정해놓고 다니는 것도 좀 이상하긴 하기도 합니다만, 근데 그 가정이 한 이 년 저희 교회를 위해서 수고하고 헌신해 주셨는데 참 귀하게, 그리고 교회를 새롭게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정기를 마련해 주셨던 그러한 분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은혜로 그 어머니가 이제 교회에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힘들지만 교회를 출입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일날 부활절 전주에 이제 그 할머니하고 어, 세례 문답을 하고 세례를 주기로 하기로 하고 이제 부활절 날 이제 세례를 받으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주일을 지나고 월요일 날 이 그 할머니가 이제 뇌출혈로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주일날 이제 부활절 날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어, 이게 피가 너무 많이 그 뇌 쪽으로 흘러서 한쪽 그 뇌를 열어야 압이 계속 올라가니까 한쪽 압을 이제 이렇게 열었습니다. 어, 참 힘들더라고요. 왜 그런 거야? 난 부활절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고 나면 꿈으로 막 그려놨는데 이제 이, 어, 성도가 이제 이렇게 뇌출혈로 쓰러지고 이제 위험하다 하니까 굉장히 어렵게 되는 그러한 것들로 경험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는 거야? 아니 이게, 어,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일어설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생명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라는 그러한 통보를 받고, 그래서 그 가족과 의논하기를 그래도 어, 세례식인데 세례를 줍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그런데 병원에서 그걸 허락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중환자실에 있기 때문에 중환자실에 들어가서 우리가 어떤 예전을 행한다는 자체가 이게 안 되기 때문에, 아, 그래서 안 됩니다. 이게 들어가셔서 세례를 주거나 그런 예전을 하면 안 됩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다 간호사 한 분인지 모르지만 그분이 뭐 교회를 다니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목사님, 어, 가능한 한 빨리 끝내달라고 어, 하긴 하시는데 가능한 한 빨리 끝내달라고 그래서 어, 그렇게 하겠다고 그랬는데, 뭐 들어가면 뭐 내 맘이지 뭐 빨리 끝내든지 뭐 하든지 뭐 그건 어쩔 수 없잖아요. 그래서 들어가서 이제 같이 어, 세례식을 했습니다. 저와 저희 집사람 그리고 그, 어, 저희 딸과 그리고 그 사위 돼 있어 이제 세례식을 거행했습니다. 어, 정말 은혜스럽게 잘 세례식을 마쳐서 부활절 예배 끝나고 이제 그 사위 되는 그 권사가 저에게 하는 이야기가 뭔고 하니, 목사님, 우리가 그, 그 기도하고 세례할 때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천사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을 내가 보았습니다. 그런 얘기를 해요. 어, 참 감사하지요. 기도할 때 천사가 내려와서 우리 그 장모님을 받으시는 것을 내가 보았습니다. 부활절 끝나고 바로 이제 돌아가셨기 때문에 아, 그렇지요. 어, 제가 그 얘기를 듣고 마음에 실족했습니다. 왜 그런 거 아니? 보여주면 나한테 보여주지. <laughs> 아니, 그 주님도 생각이 있으시면 좀 나 좀 도와주지. 아니, 목사를 도와주면 훨씬 좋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가 목회하기 더 좋고 그리고 편하고 좋은데, 아니, 그 왜 또, 또 이렇게, 이렇게, 어, 권사 저 사위를 보여주나. 그것도 사위는 또 뭐, 또 다르지 않습니까? 물론 사위도 가족이지만 딸한테 보여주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어, 어떻게 좀 뭐 예수님이 좀 이렇게 좀 편하게 나한테 보여줬으면 나도 목회도 참 좋았을 텐데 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한쪽으로 뭔가 하니 하나님의 은혜에 있는 자리가 뭔가 하니 기쁘고 감사하고 천사를 보는 자리지만 우리가 참 부족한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믿음의 자리가 되기도 합니다. 거룩한 은혜의 경험을 가지고 산다는 것 참 좋습니다. 뭐 주님이 계신 자리이기 때문에, 주님을 경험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주님과 같이 산다는 자리이기 때문에 은총을 경험하고 그리고 믿음을 경험하는 자리 너무너무 귀한데, 그런데 한편으로는 그 경험하는 자리가 내가 얼마나 부족하고 죄인임을 깨닫게 됩니다. 놀라운 신앙적인 경험은 참 좋은 것입니다. 감사하고 기뻐하고 새로운 길을 보는 그러한 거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가 내가 죄인임을 깨닫는 자리가 됩니다. 이것은 내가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아닙니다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마치 베드로가 주님 나를 떠나십시오라는 것을 제가 다르게 표현한다면 내 모습이 죄된 것을 보이기 때문에 주님 너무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너무 죄인이기 때문에 주님 나를 떠나십시오, 이게 낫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한 뒤편의 말은 뭔고 하니 내가 이렇게 주님의 죄인이지만은 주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셔야 되겠습니다라는 그러한 고백으로 저는 읽혀집니다. 구약성서 이사야도 베드로와 같은 경험을 합니다. 구약성서 이사야 육 장 일 절에 오 절을 보면 이사야는 웃시야 왕이 죽던 때에 엄청난 것을 봅니다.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시고 그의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한데 천사들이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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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영광을 찬양할 때에 요동하고 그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 것을 두 눈으로 본다 봤습니다. 하늘의 것을 봤습니다. 놀라운 광경이죠. 그런데 이사야가 뭐라고 얘기하는 고하니 화로다, 나의 망하게 되었도다. 나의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웠습니다. 큰일 났다는 겁니다. 이제 나는 죽었다는 겁니다. 나의 입술이 깨끗하지 못한 사람이기에 하나님의 보좌를 보았기 때문에 내가 이제 죽을 사람이구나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사람은 주님 앞에 서면 자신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깨우치게 합니다. 우리가 주님이 계신 곳에 뻣뻣하게 고개 들 수 없음을 우리가 깨우치게 됩니다. 주님 앞에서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욕망이 충족하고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새로운 삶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죄인이라는 것은 내 삶의 경험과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내게 하나님을 잘 믿으니 이렇게 해주십시오라고 보상하는 경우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것도 어떻게 보면 좋은 신앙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예수 잘 믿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저렇게 저렇게 해주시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러한 신앙도 물론 있습니다. 그런데 시몬은 아니었습니다. 시몬은 기적 자체가 아니라 그 기적을 일으키신 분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분이 선생이 아니라 주님이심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강력한 임재 앞에서 자신의 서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러자 그는 자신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주님 앞에 자신이 자신을 모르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내가 천국 가는 것이지 내가 이루는 것이 천국 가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예수 믿어 보상받는 것, 예, 그것도 어떻게 보면 율법입니다. 내가 무엇을 이루어야 된다는 것, 그것도 율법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문제를 가지고 우리를 또 고통 속에 몰아넣는다고 합니다. 세상의 죄인이라는 것은 낙인 찍는 겁니다. 회복할 수 없는 것으로 몰아넣어 낙인 찍는 것이 죄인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의 죄인이라는 것은 뭔고 하니 나를 비참하게 만들고 좌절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죄인이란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를 바라보게 하시는 것이 바로 죄인입니다.
그런데 죄인의 부르심이라는 것을 주님께서 하십니다. 그래, 시몬아, 내가 너를 부르노라 라고 부르십니다. 제가 처음 섬에 목회를 했습니다. 아마 대한민국의 제일 어려운 그러한 지역에 어려운 교회에 가서 이제 어, 선택을 해서 뭐 우리 담임 목사님이 이렇게 좋은 교회를 놨고 이렇게 섬에 어, 교회 같지 않는 교회가 있다, 어디 갈래 그랬더니 어, 처음에는 고생해야지요. 그리고 교회 같지 않는 교회에 가겠습니다. 그래서 섬으로 들어갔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때부터 인생이 꼬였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그 어려운 섬에 들어갔습니다. 그 섬에 들어갔더니 조계사에서 어, 교육부장을 하던 비구니가 수행하러 들어와 앉아 있더라고요. 뭐 그 동네 전체가 한 이십 호 정도 되니까 이 비구니가 전도사가 새로 왔다니까 이제 인사차 왔습니다. 뭐 비구니도 심심하니까 자꾸 오고 가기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뭐 저도 뭐 먹을 거 있으면 뭐 비구니 갖다 줬습니다. 뭐 같이 사는 뭐 입장인데 뭐 그렇게 뭐 안 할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이장님이 저보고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비구니가 여자고 전사님은 총각인데 그거 소문나지 않겠소, 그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어, 그 비구니는 음, 여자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얼굴 보면 남자가 여자 흉내내는 것이지 전혀 여자라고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날 심심해서 둘이 이제 어, 낚시를 하러 가자고 비구니가 올라왔어요. 그래서 무슨 낚시를 하러 가냐고 그랬더니 뭐 그런다 가보자고 그래서 둘이 낚싯대를 메고 해안가에 가서 이제 낚시를 이제 둘이 한 겁니다. 뭐 어, 하나는 비구니고 하나는 전도사고, 성서적으로 이런 용어를 가관이라고 합니다. 둘이 가관이지요. 뭐 둘이 앉아서 그러고 앉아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 잡으려면 미끼를 껴야 되지 않습니까? 그 미끼를 끼지 않고 그냥 바늘만 내려놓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잡으면 안 되니까요. 어, 그리고 근데 그 와중에 물리는 애들이 있습니다. 근데 나한테는 안 물립니다. 왜냐하면 잡아먹으니까요. 이 비구니는 어, 잘 물려요. 물리는데 비구니는 물면 이렇게 그 다시 이렇게 빼서 이렇게 다시 던져줍니다. 바다에 다시 던지지요. 그래서 제가 그 버리지 말고, 니 버리지 말고 놔달라. 내가 그거 먹으면 되지 않느냐. 그러니까 비구니가 그 여자가 또 줘요. 어, 그러면 뭐 내가 물어봤습니다. 야, 너 그러면 야, 야가 아니라 저보다 한 열 살은 더 많았던 건 비구니인 것 같은데 이거 내가 먹으면 너네 이거 살생 아니냐? 뭐 그렇게 물어봤어요. 참 그 여자도 아는 거 많습니다.
아는 거 많은 여자가 말 많은 것만큼 힘든 거 없습니다. 근데 그 여자가 그래요. 아는 게 많은데 말이 많아요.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뭔고 아니? 내가 그 고기를 잡아먹으면 그 고기는 불교 윤회의 연기에서 벗어나는 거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이제 불교가 이제 뺑뺑 윤회하는데 그 물고기도 윤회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잡아먹음을 통하여서 이 물고기는 윤회에서 벗어난다라는 뭐 무슨 귀신 신나라 까먹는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불교하고 그 저희하고 이야기하면 비슷한 거 참 많이 있습니다. 그때 뭐 책 중에 뭐 예수가 불자다 뭐 그런 이야기도 책도 나왔고요. 별 요상한 책도 많이 나왔는데 불교하고 기독교하고 내용적으로 비슷한 그러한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는 중입니다. 나는 전도사입니다. 내가 중이 될 수 없고 그 중이 전도사가 될 수 없습니다. 이거는 긍정하시죠? 이 문제가 성서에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무슨 말씀인고 하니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하나님의 이방 종교와 그리고 하나님과 비슷한 점이 많지 않느냐? 예, 많습니다. 구약의 성서도 그 이방에 있는 그 시대의 삶을 가지고 해석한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이방 종교가 내용상으로 많이 같기 때문에 우리가 이쪽으로 가도 되고 저쪽으로 가도 되는 거 아니냐, 이게 구약 성경의 굉장히 중요한 문제로 등장합니다. 종교에서요, 부모님 잘 공경하라고 얘기하지 학대하라고 하진 않지 않습니까? 이것을 우리가 윤리적 종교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종교다원주의 뭐 이런 것들이 다 윤리적 종교에 기반을 두고 있는 겁니다. 이 문제를 구약성서는 뭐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 구약 예언자는 뭐라고 그러는 거 아니? 구조가 다르다는 겁니다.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이게 안 된다는 겁니다. 중은 중이고 목사는 목사입니다. 어떻게 같을 수 있겠냐는 얘기입니다. 구조가 다른데 하나님은 하나님이고 우상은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문제를 어떻게 지적하는 거 아니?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고 저쪽은 죽은 거란 겁니다. 죽은 거와 산 게 어떻게 같을 수 있겠냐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이 이 문제를 해석하는 방법입니다. 주님은 오늘 말씀에 우리를 부르시고 놀라운 은총을 주시고 그 은총보다 주님이 나를 보고 나를 알게 하시고 그 다음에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가게 하십니다. 이 과정에서 답을 주십니다. 그게 뭔고 하니 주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이게 신앙의 답입니다.
죄인은 주님만이 나를 구원하십니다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베드로의 구원은 자신의 모습을 주님 저를 떠나십시오라는 것이지만 주님의 구원은 뭔고 하니 시몬아 나를 따르라는 것이었습니다. 구원은 주님 따라가는 거지요. 그래서 주님만이 나의 구원자가 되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신앙이고 믿음입니다. 여러분, 은사 여러 가지입니다. 다 다릅니다. 여기 앉아 계신 분들 다르고 저도 다릅니다. 주님을 바라본 성도들에게 다양한 방식으로 은사를 주십니다. 은총 다릅니다. 다른 방식으로 우리가 삶의 한복판에서 감격하고 눈물을 흘리며 그리고 믿음의 삶을 충족해가지고 삽니다. 그런데 오늘 베드로가 같이 자신이 죄인임을 알게 하십니다. 때로는 시련과 어려움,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깨닫게 하십니다. 이 모든 결론은 뭔고 하니 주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라는 그러한 결론입니다. 베드로의 결론이 뭔고 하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것이 베드로의 삶의 결론입니다. 구약성서의 결론은 뭔고 하니 나는 너의 하나님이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다. 이것이 구약성서의 결론입니다. 신약성서의 결론은 뭔고 하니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라는 것이 신약성서가 가지고 있는 결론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결론을 가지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수학 그렇지 않습니까? 수학은 공식 가지고 푸는 거잖아요. 한참 풀다가 뭐 공식 발견하네, 그렇지 않고 공식을 잘 외우고 있어야 그 공식을 가지고 수학을 풀어나가는 겁니다. 믿음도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십니다. 이게 공식입니다. 이 공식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풀어가는 겁니다. 공식을 대입하기도 하기도 하고 공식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풀려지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의 가장 중요한 공식은 뭔고 하니 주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그 공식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죄인이라는 단어가 나를 압박하는 단어로 생각을 했습니다. 왜 교회에서 자꾸 죄인 죄인 몰아붙여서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그리고 마음을 짓누르게 만드냐. 이게 뭔고 하니 막스가 우리를 비판한 가장 중요한 회점 중에 뭔고 하니 교회 가면 우리를 죄인이라고 몰아붙여서 어쩔 수 없는 그러한 사람으로 그리고 굴복하게 만드는 것이 기독교다. 이게 막스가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기독교적인 생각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죄인입니다, 여기서 끝나면 막스 말이 맞습니다. 우리를 매몰하게 하고 그리고 던져지게 하지요. 그런데 주님께서 뭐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 부르십니다. 죄인을 그냥 두시는 것이 아니라 나를 따르라고 부르십니다. 우리의 고백에 응답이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만이 나의 구원자심을 아십니다. 신앙의 고백을 주셨고 신앙의 공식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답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걱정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의 길을 걸어갑니다. 왜 그런고 하니 우리가 신앙에 답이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이 답을 가지고 풀어져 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인이기에 기뻐했고요, 죄인이기에 눈물을 흘렸고요, 죄인이기에 뒤돌아봤습니다. 그런데 예수가 있었기에 우리는 기뻐했고요, 감사했고요, 일어설 수 있고 따라설 수 있었습니다. 예, 우리 죄인입니다. 주님 앞에서 본 죄인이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심을 통하여 같이 걷게 하시고 믿음의 귀한 길을 걷게 하셨습니다. 저 여러분 예수 있어 기뻐하게 하시고 감사하는 귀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죄인임을 알았습니다. 주님 앞에 섰을 때 죄인임을 알았습니다. 그것이 우리를 절망으로 이끌고 우리를 피폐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일어설 수 있는 새로운 창조물이 되게 하셨고 예수와 함께 동행하는 믿음의 귀한 길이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도 베드로의 고백같이 주님 떠나시옵소서 우리가 죄인으로소이다라고 고백한 것과 같이 그렇게 시작했지만 주님께서 우리의 손을 잡고 그리고 믿음의 길을 걸으셨고 은총의 길을 걷게 하셨습니다. 주님, 주 안에서 승리하는 저희들 감사하고 기뻐하고 행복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손 잡고 걸어가는 믿음의 귀한 길 아름답게 인도하여 주시옵고 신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의 입가에 늘 언제나 웃음이 가득한 믿음의 삶을 열어갈 수 있게 복을 내려 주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로 싸움나이다. 아멘.